직접 생산 위반 사례 일 호. 거짓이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직접 생산 확인을 받은 경우입니다. 조립 건물을 생산하는 직접 생산 확인 기업 A, B, C. 같은 소재지에서 격벽을 두고 각각 다른 공장 운영을 했던 세 사장님. 소재지만 같을 뿐 독립적인 업체로 운영했으며 직접 생산 확인 증명서도 업체별로 발급받았습니다. 그러나 서류를 확인한 결과 생산 인력을 공유하여 운영하는 걸 알 수 있었는데요. 조사 결과 업체의 대표는 각각 등록되어 있으나 세 사장님은 가족관계였고 그중 실질적 사장님은 C 업체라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. 생산 설비는 독립적으로 갖추었지만 고의로 인력을 공유하여 세 회사가 생산 인력 기준은 충족한 것처럼 꾸며 거짓으로 직접 생산 확인을 받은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. 결론적으로 직접 생산 확인 기준을 위반한 경우에 해당합니다. 세 개 업체는 모두 직접 생산 확인이 취소됐으며 모든 제품에 대하여 직접 생산 확인 일 년 신청 제한 처분을 받았습니다. 발급받은 증명서가 취소되고 신청 제한 처분을 받으면 기업 운영에 아주 큰 손해가 되겠죠? 직접 생산 확인 제도, 공정한 조달시장을 만들어가요.